오늘 우리의 미션은 춥지 않게 잠을 자라입니다. 4도까지 떨어졌군요. 핫팩 5개 갖고는 티도 안 납니다. <laughs> 까버려 그냥 막. 아니 깔았는데. 아주 심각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수치를 알 수 없을 만큼 공기의 질이 나빠졌습니다. 핫팩 때문인가? 살다 살다 이런 수치값은 또 처음 보네 이거. 이게 대체 왜 이러지? 기계가 고장났나 싶을 정도다 이거는. 문도 좀 열자. 지금 무엇 때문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실내 공기질이 엄청나게 나빴어요. 완전 최악이었거든요. 근데 무엇 때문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지금 변수라고는 그거밖에 없거든요. 핫팩밖에 없거든요. 지금 시간이 좀 늦었는데 별이랑 차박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박을 하기에 앞서 매트를 좀 잘라줘야 돼요. 오늘은 가서 바로 잔다. <laughs> 그야말로 자기 위해서 떠나는 여행.
주차 중 충격 파일이 있습니다.
알았어, 별이? 우리는 자러 가는 것이야. 자, 차가 조금 뜨끈뜨끈해지길 기다려보자, 별아. 좀만 기다려. 금방 뜨끈해져. 가스를 넣자, 별아. 오늘은 얼마가 들어가려나? 한 2만원밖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오늘도. <laughs> 17,000원. 오, 기름 넣고 나니까 가스 냄새가 확 나면서 이게 막 올라가기 시작해요. VOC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는 거야.
차선 이탈 경보가 준비되었습니다.
졸리다. <laughs> 바로 자야겠다, 이불 깔고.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곳은 입김이 나는 얼마나 추운지 아시겠죠? 현재 이곳의 온도는 16도. 지금은 차가 데펴져 있어서 그렇지 이제 곧 추워질 텐데요. 춥지 않게 잠을 자기 위해서는 핫팩을 몇 개나 까야 할까요? 일단은 한 5개만 까보죠. 5개! 먼저 5개 갖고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외부의 온도는 몇 도인지 알아보도록 하죠. 4도까지 떨어졌군요. 현재 차 안의 온도는 9도입니다. 많이 떨어졌죠? 습도는 39%, 습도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어떤 분께서 가습기를 사라고 말씀하시던데 차량용 공기청정기랑 가습기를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영하도 아니고. 핫팩 5개 갖고는 티도 안 납니다. <laughs> 일단 3개 정도만 더 터트리고요. 자다가 상황 봐서 <laughs> 좀 춥다 싶으면은 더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핫팩 5개면은 굉장히 따뜻할 줄 알았는데 요 발부터 지금 이 허리까지 따다다닥 일렬로 해놨는데 기별도 없어요. <laughs> 오늘의 미션은 춥지 않게 자기이니까 다 까버려 그냥. 몇 개를 써야지 춥지 않게 잘 수 있을까? 근데 이게 핫팩이 좀 따뜻해지는 시간도 필요하거든요. 바로 따뜻해지지 않잖아요. 얘가 지나고 한 1시간, 2시간 지나면은 막 되게 뜨거워지잖아요, 핫팩이. 그런 것까지 계산을 넣어서 뜯어야 되는데 많이 했는데 핫팩으로는 좀 택도 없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움직일 때마다 되게 삐걱삐걱 소리가 나네. 어디 때문에 그러지? 여기 모서리 부분에 모서리가 닿아서 이거 이따가 좀 내가 뭘 대야겠다. 여기다가 고무 같은 거를. 그죠? 여기서 소리가 나네.
헐, 아주 심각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수치를 알 수 없을 만큼 공기의 질이 나빠졌습니다. 핫팩 때문인가? 뭐지 이거는? 환기를 시켜야겠다. 이대로 자다가는 큰일 나는 거야. 지금 변수라고는 그거밖에 없거든요. 핫팩밖에 없거든요. 핫팩 때문에 이게 공기질이 이산화탄소랑 VOC가 이렇게 치솟았으면은 실내에서 잘 때 핫팩 같은 거를 여러 개를 터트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지금 제가 핫팩을 8개를 <laughs> 터트렸거든요. 8개만으로 이산화탄소가, 잠깐, 근데 핫팩을 터트리면은 얘가 산소랑 결합을 해서 이렇게 열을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산화탄소를 방출하나 봐요.
핫팩 내부에 가득 들어있는 쇳가루가 산화 반응을 일으키며 열을 발생합니다. 이때 주변의 산소를 소모하게 되는데요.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냉장식품의 산소 흡수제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같이 좁은 공간에서 다량의 핫팩을 까게 되면 산소 결핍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VOC 수치가 왜 그렇게 높아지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거 뭐 환기를 시키려다가 더 추워지겠네. 아무래도 오늘 제가 그냥 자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무섭습니다. 이 공기질을, 이 테스트기를 계속 옆에다가 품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잠시 동안의 환기를 마치고 차문을 닫으니 또다시 VOC랑 이산화탄소 수치가 폭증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환기를 했더니 수치가 정상적으로 내려갔습니다. 기계의 고장은 아닌 것 같았고 저는 몇 차례 더 테스트를 하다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인을 찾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침낭 아래 매트랑 침낭 사이에다가 핫팩을 쫙 깔아놨거든요. 핫팩 8개. 지금 여기 침낭 안이거든요. 침낭 안에는 저 수치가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VOC랑 CO2가 최고 수치까지 올라갔어요. 침낭 속은. 그렇다면 결론은 핫팩이죠. 핫팩이 일단 밖에다가 보관을 할게요. 핫팩을 다 빼서. 그런 다음에 수치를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다가 큰일 나 우리. 일단 이 핫팩들을 밖에다가 던질게요. 밖에다가 빼고 계속해서 얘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핫팩을 많이 까면은 따뜻하게 잘 잘 줄 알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는군요. 보세요. 아까는 이 문을 닫으면은 바로 이게 VOC랑 이산화탄소가 최고치를 그냥 바로 뚫어버렸거든요. 근데 지금 핫팩을 밖으로 빼니까 그냥 계속 제로로 남아있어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나왔다는 거예요. 거기서 휘발성 가스랑 이산화탄소가 엄청나게 배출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낭만적이어야 할 나의 첫 차박은 망해버렸다.
추워, 나오지 마. 해 뜬다. 따뜻하다 해 뜨니까. 아, 일출을 보는 재미가 있구나, 차박이. 이대로 집에 가자니 좀 아쉽잖아요. 물 안개 같이 안개가 이렇게 싹 끼니까 되게 신비롭다. 멋있다. 뭔가 구수한 냄새가 난다 했더니 저기서 장작불을 떼는구나, 저 식당에서. 이건 뭔지 알 것 같다. 우리 국사 시간에 배웠던 거. 정약용 선생님의 기중기. 이런 것도 되게 잘 만들었다. 등 하나도. 정약용 선생의 묘, 경기도 기념물 제7호. 살짝 담장 너머로 구경을 하면은 요런 느낌? 우와, 이런 거 되게 잘 만들었다. 옛날 흙집, 우리 흙집을 고스란히 재현해냈어요. 다산 정약용 이라고 써져 있는 거야.
다산 생태공원, 남양주시 조안면 능내리, 능내역이 생각난다. 작품 활동을 하기에 아주 최적의 공간이다. 뭔가 달팽이처럼 생긴 전망대? 따라라라 따라리라라. 그냥 집에 갈까 하다가 옆에 다산공원이라고 생태공원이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역시나 잘 왔다. 그죠? 오리도 막 날아가고 <laughs> 좋네. 지금부터 집에 가서 핫팩에 대해 공부를 좀 해봐야겠어요. 핫팩은 대체 왜 그런 것들을 뿜어내는 것인가?
요금 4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저의 티맵 운전 점수가 91점을 돌파했습니다. 이제 80km만 더 달리면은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어요. 구독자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신나서 그래. 콜록쟁이야. 할아버지라서. 나올래? 나올 거야? 추운데 밖에? 춥지 않아? 경쾌하게 뛰네 아주. 오, 와. 우리 구독자님께서 제가 밤새도록 차박하고 와서 집에 왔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뭐 이렇게 막 한가득 <laughs> 뭐야 이거는 고춧가루에다가 <laughs> 밥인가? 밥을 해주셔. 아, 국. 구독자님들께 이런 선물을 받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 소고기국을 선물해 주셨어요.
아씨, 맛있겠다. <laughs> 밥 먹어야겠다, 이거. 밥 먹어야겠다. <laughs> 야, 타이밍 기가 막히네. 우리 구독자님께서 전달해주신 소중한 먹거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스페셜한 먹방이 될 것 같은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고기 뭇국. 사랑의 온기가 느껴지는 맛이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네요. 그렇네. 별이 먹으라고 싸주셨나 보다. 내가 먼저 먹었. 별이 주기엔 너무나 아까운데. 이게 소고기라서 맛있는 거야, 별아. 우리는 평생 못 먹는 거야. <laughs> 구독자님께서 싸주셔서 먹는 거야. 감사하다고 생각해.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 구독자님께. 별아. 응? 아휴, 이제 너가 맞나?